안녕하세요. 1분 법률 조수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내의 반복된 부정행위 때문에 상간남 소송을 제기해서 위자료 2천만 원을 받은 사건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의뢰인은 아내분이 계속 반복해서 부정행위를 해왔지만 가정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에 상간남 소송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내의 반복된 부정행위 때문에 결국 상간남 소송을 제기했고 판사님이 피고가 원고에게 1,000만 원을 지급하라는 화해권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의뢰인은 위자료 액수도 적기도 하고 또 상간남 소송 승소 판결을 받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화해권고 결정에 이의를 했고 추가 증거를 더 제출해서 결국 피고가 원고에게 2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비록 상간남 소송에서 화해권고 결정이 내려지더라도 이의를 통해서 더 많은 액수를 지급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경험이 많은 변호사님과 상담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